안녕하세요. 오늘은 확률과 통계 오십사 페이지에 있는 중단원 마무리하기 부분 문제 풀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지금 시행이 뭐냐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다. 이게 시행이 되겠죠? 자, 그러면 표본 공간 S를 구하라. 표본 공간 S를 구하라는 얘기는요. 어, 시행에서 나오는 결과를 원소로 하는 집합을 구하라 라는 얘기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표본 공간 S는 자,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를 다 여기에다가 원소 나열법으로 쓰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엄청 많은 결과 총 서른여섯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육 콤마 육까지. 자, 표본 공간 S를 구하라 라는 얘기는 표본 공간 S, 표본 공간 자체가 집합 개념이기 때문에 예, 집합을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 번 푼 거를 봤는데 순서쌍을 갖다가 이렇게 중괄호로 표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순서쌍은 예, 소괄호로, 그 다음에 집합은 중괄호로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나오는 눈의 수가 같은 사건 A를 구하라. 여러분, 우리, 어, 확률 이 단원 처음에 할 때 사건, 표본 공간, 뭐 근원 사건 이런 개념들은 다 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사건 A를 구하라 라는 얘기도 예, A라는 집합을 구하라는 얘기죠. 나오는 눈의 수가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예, 원소를 표본 공간에서 찾아서 그거를 집합으로 표현하라 라는 얘기예요. 그럼 나오는 눈의 수가 같으려면 네, 일 콤마 일일 때 이 콤마 이, 삼 콤마 삼, 사 콤마 사, 오 콤마 오, 육 콤마 육 이렇게 해서 원소 나열로 집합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 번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표본 공간 사건들은 뭐다? 집합 개념과 동시에 연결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개념 자체가 집합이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갑시다. 자, 양식장에서 기르는 어느 생선 알 천 개 중에서 팔백 개가 부화에 성공했다고 한다. 같은 조건에서 생선알 한 개가 부화할 때에 이 생선알이 부화에 성공할 확률을 구하라. 자, 얘는 통계적 확률이죠. 총 시행 횟수가 예, 천 회죠. 천 회 중에서 이 사건에서 예, 나온 결과가 팔백 회가 나왔기 때문에 예, 천분의 팔백 해서 오분의 사 이렇게 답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파란색 알사탕 세 개, 빨간색 알사탕 다섯 개, 총 여덟 개의 알사탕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자, 일 번. 빨간색 알사탕이 나올 확률은, 자, 총 여덟 개의 알사탕 중에서 빨간색은 다섯 개 있으니까 팔 씨 일분의 오 씨 일로 계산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알사탕이 나올 확률, 당연히 주머니 안에는 알사탕밖에 없기 때문에 알사탕이 나올 확률은 백 퍼센트, 즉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노란색 알사탕이 나올 확률, 지금 주머니에는 파란색과 빨간색만 들어있지 노란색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노란색 알사탕이 나오는 경우는 영이죠. 그래서 팔분의 영 돼서 확률은 영 이렇게 되겠죠. 자, 사 번 갈게요. 자, 두 사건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조건이 있죠. 서로 배반 사건이다. 자, 즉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P A, A 사건에 대한 확률 나와 있고요. B에 대한 사건에 대한 확률 나와 있네요. 자, 일 번 A와 B의 합사건에 대한 확률을 구하라. 자, 확률의 덧셈 정리에 의해서 A 사건에 대한 확률, B의 사건에 대한 확률, 마이너스 A와 B 곱사건에 대한 확률을 빼게 돼 있는데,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배반 사건이기 때문에, 네, 요거에 대한 확률은 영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예, 요렇게 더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육분의 오. 자, 그 다음, 자, A 여사건에 대한 확률. 자, 여사건에 대한 확률은요. 자, A에 대한 확률을 일에서 빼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해서 삼분의 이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사 번 해결했고요. 자, 위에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한번 할 때 여기까지 시행이고요. 비길 확률을 구하라. 비길 확률이라는 자체가 뭐예요? 가위바위보 중, 예, 같은 것을 내는 어, 경우를 갖다가 비긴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총 가위바위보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삼 곱하기 삼, 한 사람당 세 가지씩이니까 아홉 가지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가위로 이길 수 있고 바위로 이길 수 있고 보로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비길 경우의 수는 삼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일.
자, 육 번. 자, 남학생 다섯 명, 여학생 네 명을 일렬로 세울 때 여기까지 시행입니다. 자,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서게 될 확률을 구하시오. 자, 그럼 시행에 해당되는 표본 공간의 원소 개수부터 구해볼게요. 남학생 다섯 명, 여학생 네 명을 일렬로 세우니까 총 아홉 명이 서게 되겠죠? 자, 그래서 분모는 구 팩토리얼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서게 되는 경우의 수가 분자로 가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음, 여학생이 네 명이니까 여학생을 먼저 세울게요. 여학생을 먼저 세우면 자, 앞뒤 공간에 체크된 부분에 다섯 가지 공간이 남고요. 여기에 남학생을 세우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를 토대로 계산을 하면 여학생이 서는 경우의 수 사 팩토리얼에 자, 남아있는 공간에 남학생 다섯 명이 쓰면 되니까 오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하면 네, 구, 팔, 칠, 육, 오 팩토리얼은 약분된다라고 생각하면요. 사, 삼, 이, 일. 자, 그래서 사, 이, 팔 되고요. 삼, 이, 육 돼서 계산하면 백이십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칠 번 갑니다. 자, 운동에 참가한 미니와 수영이에게 초콜릿, 딸기, 바나나, 멜론 네 가지 우유 중에서 임의로 하나씩 나누어 줄 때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맛의 우유를 받을 확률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자, 얘는 뭐 접근을 여섯 건의 확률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구하셔도 되고요. 자, 선생님은 자, 지금 여기에서 어, 아이고, 여기까지가 이제 시행이 될 거예요. 자, 분모는 초콜릿, 딸기, 바나나, 멜론, 우유 중에서 하나씩 나누어 줄 때라고 했기 때문에 첫 번째 풀이로 보자면 자, 네 가지를 중복해서 미니와 수영이에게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분자는 뭐가 되냐면요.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맛의 우유를 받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면 되나요? 자, 네 가지 맛 우유 중에서 두 개 택해서 예, 미니랑 수영이 순서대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사 곱하기 사. 자, 얘는 사 곱하기 삼. 자, 그래서 답은 사분의 삼에서 바로 구할 수도 있고요. 자, 여섯 건의 확률 이용해서 구해도 되겠죠? 자, 일 마이너스 자, 여기에는 뭐를 빼면 될까요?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맛의 우유를 받을 확률이기 때문에 두 사람이 서로 같은 맛의 우유를 받을 확률을 빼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자, 분모는 동일하게 사 파 이가 될 거고요. 같은 맛이라 하면 초콜릿, 딸기, 바나나, 멜론 네 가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해서 사분의 삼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자, 팔 번 갈게요. 자, 방정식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팔을 음이 아닌 정수인 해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할 때 여기까지 시행. Y의 값이 이일 확률을 구하라. Y의 값이 이가 되는 경우 수를 구하라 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모든 경우의 수는, 자, 음이 아닌 정수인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영 또는 자연수 중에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팔. 자, 얘는 중복 조합을 이용을 하면 되죠. 자, x, y, z 세 개 중복해서 여덟 개를 택하면 됩니다. 이게 이제 분모에 들어갈 수고요. 자, y의 값이 이란 얘기는요. Y가 이일 때 요 본식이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z는 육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즉 x, z이 음이 아닌 정수인 해 중에서 x 플러스 z는 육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얘 또한 중복 조합이 되겠죠? x, z 들어갈 거 두 개를 중복해서 여섯 개 택하면 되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 네, 십일, 십팔분의 칠, 씨, 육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음, 십일, 십팔이 아니고 쭉, 쭉. 계산이 잘못됐네요. 십, 십팔. 자, 십, 십팔은 십, 씨 이랑 동일하죠? 그래서 사십오분의 칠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팔 번 사십오 분의 칠 확률 나왔습니다. 자, 다음 구 번 문제 갈게요. 자, 어느 마을에 살고 있는 백이십 가구 중에서 닭을 기르는 집은 자, 전체 육십 퍼센트이고 확률로 따지면 오분의 삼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돼지를 기르는 집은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다. 그러니까 어, 확률로 따지면 백분의 사십오. 자, 또한 닭과 돼지를 모두 기르는 집, 동시에 기른다라는 얘기죠. 총 이십사 가구라고 하네요. 자, 이 마을에서 임의로 한 집을 택할 때 그 집에서 닭 또는 돼지를 기를 확률 그랬네요. 그죠? 자, 지금 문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닭을 기르는 사건을 선생님이 닭이라고 명칭을 한다면 닭을 기를 확률은 영 점 육이 될 거고요. 그 다음 돼지를 기르는 사건을 선생님이 그냥 돼라고 하겠습니다. 자, 얘는 영 점 사오가 될 거고요. 자, 닭과 돼지를 모두 기른다는 얘기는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다. 자, 그러면 곱사건 되겠죠? 얘는 전체 사십, 아, 전, 스물네 가구라고 했기 때문에 확률은 백이십분의 이십사가 되겠죠. 백이십분의 이십사. 자, 그러면 얘는, 어, 영 점 이가 되나요? 네. 그랬을 때 닭 또는 돼지를 기른다라는 얘기는요. 예. 합사건 구하라는 얘기죠. 곱셈 정리 이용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닭을 기를 확률, 그 다음 돼지 기를 확률, 마이너스 닭 곱사건 돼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영 점 육 플러스 영 점 사오 마이너스 영 점 이가 돼서요. 예, 영 점 팔오가 되겠네요. 이십분의 십칠이라고 나타내셔도 되고, 예, 영 점 팔오라고 나타내셔도 되고. 자, 그 다음 십 번 갑니다. 자, 세 장의 경품권을 포함한 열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추첨하면서 임의로 두 장을 꺼낼 때, 자, 여기까지가 시행. 자, 적어도 한 장은 경품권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네요. 자, 그러면 얘는 여사건으로 접근을 할게요. 자, 적어도 한 장은 경품권일 확률은, 예, 두 장 모두 경품권이 아닌 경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할 확률은 여사건을 이용해서 구하기 때문에 두 장 모두 경품권이 아닐 확률을 구하시면 돼요. 선생님이 이렇게 명칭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자, 열 장 중에서 두 장을 꺼내는데, 자, 두 장 모두 경품권이 아니라는 얘기인데, 지금 세 장이 경품권이니까 경품권이 아닌 장은 총 일곱 장 되겠죠? 자, 그래서 칠십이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예, 십 곱하기 구, 칠 곱하기 육, 그래서 오, 삼, 삼, 일, 일 마이너스 십오분의 칠.
그러니까 여사건의 확률, 두 장 모두 경품권이 아닐 확률이 십오분의 칠이기 때문에 여사건의 확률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 답은 십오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갑니다. 학급 회의를 하기 위해 원탁에 시연이와 민지를 포함한 여섯 명의 이름을 놓을 때, 놓을 때 여기까지가 시행. 시연이와 민지의 이름표가 이웃하지 않을 확률을 구하라. 자, 얘도 여사건으로 접근을 할까요? 시연이와 민지의 이름표가 이웃하지 않을 확률이니까, 자, 이웃하지 않을 확률의 여사건. 자, 시연이와 민지가 서로 이웃할 확률을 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모든 경우의 수는 여섯 명이 예, 원탁의 이름표를 놓는 경우의 수기 때문에 육 마이너스 일 팩이 될 거고요. 자, 시연이와 민지가 이웃한다는 얘기는 시연이와 민지를 하나로 묶으면 되겠죠? 그러면 한 명처럼 생각을 한다면 총 다섯 명이 다섯 명의 이름표가 원탁에 배치되는 거기 때문에 오 마이너스 일 팩이 될 거고요. 그 안에서 시연이와 민지가 예, 서로 명찰을 예, 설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자, 그래서 오분의 삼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십이 번 가겠습니다. 자, A반과 B반 학생으로만 구성된 어느 동아리 회원 중에서 열 명 중에서 대표 두 명을 뽑을 때, 자, 같은 반 학생이 뽑힐 확률이 십오분의 팔이다. 같은 반 학생이 뽑힌다는 얘기는 A반에서 두 명 뽑거나 B반에서 두 명 뽑거나 이렇게 되겠죠. A반, B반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얘는 서로 배반 사건에서 덧셈 정리를 이용하는 문제네요. 자, 문제 갑니다. A반과 B반의 학생 수의 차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A반의 학생을 N명이다 라고 한다면, 자, B반의 학생은 예, 총 몇 명이에요? 열 명이기 때문에 십 마이너스 n 되겠죠? 그죠? 십 마이너스 n. 자, 그래서 이제 확률을 구해봅시다. 같은 반 학생이 뽑힐 확률이기 때문에 A반에서 두 명 뽑히거나 B반에서 두 명 뽑히거나예요. 그죠? 그래서 예, 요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A반에서 뽑히거나 B반에서 뽑히는 두 사건은 배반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뭐예요? 열 명 중에서 두 명 뽑을 때 N명 중에 두 명 뽑는 거와 같고요. 자, 얘는 열 명 중에서 두 명 뽑을 때 십 마이너스 N명 중에 두 명 뽑는 거와 같죠? 얘가 바로 십오분의 팔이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정리를 좀 할 건데요. 음, 선생님이 좌변, 우변에 십 씨 이를 다 곱하겠습니다. 십 씨 이. 자, 십 씨 이면요. 음, 사십오를 곱하면 되나요? 네, 그래서 정리를 좀 할게요. 자, 아니면, 음, 식을 좀 다른 식으로 정리하면 지금 엔씨이 십 마이너스 엔씨이 십 씨 이 십 씨 이니까 지금 분모 분자가 다, 예, 분수로 표현됐을 때 이 factorial이 분모에 있으니까 이 factorial을 다 약분시켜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분모는 십 곱하기 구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분자는 n, 엔 마이너스 일, 십 마이너스 n, 구 마이너스 n 요렇게 되겠죠? 자, 얘가 십오분의 팔 요렇게 되겠네요. 이해 가시나요? 네. 자, 그래서 음, 지금 여기 분수의 양변에 구십을 곱할게요. 자, 그래서 분모, 분자에 있는 요 식을 정리를 하면요. 음. 자, 이엔제곱 마이너스 이십 엔 플러스 구십 이렇게 되나요? 그 다음에 구십을 곱하면 음, 육, 팔에 사십팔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얘를 이로 나누면 십 엔, 구십에서 사십팔을 빼면 사십이니까 이십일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네, n이 삼이거나 n이 칠인 경우가 나오는데, 그러면 n이 A반의 학생 수니까 A반의 학생 수가 삼이면 예, B반의 학생 수는 네, 일곱 명이 나올 거예요. 그죠? 십 마이너스 n은 칠이 나오니까, 또는 A반의 학생 수가 일곱 명이면 B반의 학생 수는 예, 세 명이 나오겠죠? 그래서 예, 차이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예, A에서 B반의 학생 수의 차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네 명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가겠습니다.
자, 세 사람이 다섯 개의 상영의 영화표를 판매하는 매표소에서 영화표를 임의로 구할 때, 그러니까 뭐예요? 세 사람이 다섯 개의 상영관에서 상영하는 영화를 보겠다라는 얘기죠. 그죠? 여기까지가 시행. 자, 이들 중 두 사람만 같은 상영관의 영화표를 구매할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네요. 그죠? 자, 우선 모든 경우의 수 구해봅시다. 매표소에서 다섯 개의 상영관의 영화를 세 사람이 골라서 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개의 영화를 중복해서 세 사람한테 배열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중복순열 오 파이 삼이 될 거고요. 자, 두 사람만 같은 상영관의 영화표를 구매를 한다네요. 세 사람이기 때문에 네, 세 사람 중에 같은 영화 볼 사람 두 사람을 먼저 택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이 두 사람이 볼 수 있는 영화의 종류는 다섯 가지입니다. 그죠? 자, 이제 두 사람이 어떤 영화를 볼지는 다 결론이 났고, 나머지 한 사람은 예, 두 사람과 동일한 영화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네, 네 가지 영화 중에서 하나를 택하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분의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돼서 이십오분의 십이. 자, 십사 번 갑니다. 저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라 할 때, 자, 여기에서 A와 B는 일 이상 육 이하인 자연수가 됩니다. 그죠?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확률, 그랬어요. 실근을 가질 확률. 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요. 네, 판별식이 영 이상이어야겠죠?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자, a제곱 마이너스 팔 비가 영 이상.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a제곱이 팔 비 이상인 경우의 수를 다 구하셔야 돼요. 자, 선생님이 이런 식 나오면 예, 계수가 큰 거 기준으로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에는 뭐가 변수가 되냐면 a가 제곱이죠. 예, 그러니까 얘는 이제 상황을 잘 판단을 하셔야겠죠. 그죠? a가, a가, 그러니까 a제곱이 팔 비 이상이 되려면 a가 일일 때, a가 이일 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예, b가 일 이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팔 비는 팔 이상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a가 삼일 때부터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죠? a가 삼일 때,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B는 한 가지 나오네요. 자, 그 다음 A가 사일 때는 십육은 팔 비. 그래서 B는 일, 이 두 가지 나오죠? 그 다음 A는 오일 때 이십오가 팔 비 이상이기 때문에 B는 일, 이, 삼 세 가지 나오고요. 자, 마지막 A는 육일 때 삼십육 이렇게 돼서 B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총 몇 가지 나오게 되나요? 열 가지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확률로 표현을 하면, 예, A, B 동시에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는 삼십육 가지에 열 가지 해서, 예, 삼십육분의 십, 십팔분의 오. 요렇게 계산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화면 옆을 좀 지울게요. 여사건의 확률로 접근을 하셔도 되겠죠? 여사건의 확률로. 여기에서 실근을 가질 확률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허근을 가질 확률을 빼셔도 돼요. 그죠? 그러면 허근을 가질 확률을 구해봅시다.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판별식이, 그죠? A제곱 마이너스 팔 비가 영보다 작다. 그래서 A제곱이 팔 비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또 경우의 수 구하셔도 되거든요. 자, 얘는 B를 기점으로 하시면 되겠죠. B는 B가 일일 때 A는 몇 가지 나오나요? A제곱이 팔보다 작으니까 일일 때, 이일 때 두 가지 나오죠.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A는 두 가지 나옵니다. 그냥 가지수로 바로 쓸게요. 자, B가 이일 때 얘가 카운트가 좀 더 많이 나오네요. 그죠? 팔이 십육이니까. 네, A는 일, 이, 삼 세 가지 나오죠. 자, B가 삼일 때, 자, A제곱은 이십사니까 예, 네 가지 나오고요. 자, B가 사일 때, 그러니까 얘는 다섯 가지 나오겠죠. 자, B가 오일 때, 이게 너무 <laughs> 많이 나오긴 하네요. 그죠? 사십이니까 여섯 가지 나오나요? 그 다음 B가 육일 때, 네, 여섯 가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총 경우의 수를 세면 총 경우의 수를 세면요. 스물여섯 가지 나오나요? 스물여섯 가지? 네. 자, 그래서 예식 다시 쓰면 일 마이너스 삼십육분의 이십육 돼서요. 음, 허근이 나올 확률이 삼십육분의 이십육이란 얘기죠. 그래서 삼십육분의 십에서 동일하게 십팔분의 오 이렇게. 자, 선생님이 구한 거는 이제 지금 허근 구할 때가 좀 많기는 했지만, 예, 여사건으로 허근 이용해서 구할 때, 실근 이용해서 구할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단원 풀이 마치기로 하겠습니다.